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풍 피해는 없으셨는가요? 아무도 태풍 피해가 없었기를 간절히 진짜 바랍니다. 이번에 너무 물적 피해가 많은 것 같아요. 하여간에 진짜 저기 부산이나 대구, 특히 대구 쪽은 아주 피해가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모두 무사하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알츠하이머의 종말이라는 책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 책도 종말을 한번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9장이 뭐냐면 생활 습관의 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도 계속 이 저자가 얘기하는 것들은 그런 것들이거든요. 뭐냐면 먹거리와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이제 독성 물질들이 알츠하이머, 비만 할 것 없이 우리 심혈관계 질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다 불러 일으킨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생활 습관의 힘으로 어떤 것들을 얘기를 하냐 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이 하는 얘기인데, 뭐 아침은 거르고 대신 유기농 커피를 마셔요. 이제 서양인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전 오일 풀링을 하고 있어요. 오일 풀링이라고 하는 것은 아유르베다에서 나오는 건데, 뭐 코코넛 오일이나 아니면은 뭐 올리브유도 좋고요. 그냥 기름으로 그냥 일종의 가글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걸 이제 오일 풀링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건강이 사실은 많이 되게 좋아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독성 물질이 든 화장품은 무조건 피하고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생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많이 마시고 뭐 이런 얘기들이 쭉 여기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현대인들이 참 지켜지지 않는 것이 있어요. 매일 밤 8시간 정도 수면을 취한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한창 활동하는 나이에 있는 분들이 하루에 8시간 수면을 취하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저부터도 하루에 8시간 수면은 못 취하거든요. 근데 사람이 건강하려면 뭐 개인차가 있기는 다 있습니다만 7시간 반에서 뭐 개인차에 따라서 뭐 8시간 반, 9시간 반까지 자야 제 컨디션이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미니멈 7시간 반 정도에서 8시간은 자줘야 건강하다라는 게 사실은 뭐 의학자들도 그렇고 뭐 자연치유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공통된 의견이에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그렇게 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또 뭐 업무, 과중한 업무라든지 또 스마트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못 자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무너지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건강 측면에서요.
또 이제 최소 12시간 공복 상태를 유지한다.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몇 년 전에 굉장히 유행을 했었죠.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12시간 이상 공복을 지키고 이제 하게 되면 몸 안에 독소를 해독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에 6번 30분에서 45분 동안 유산소 운동을 한다. 6번까지는 안 해도 일주일에 5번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30분 이상 1시간 이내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되게 좋고요. 또 명상도 좋다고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생활 습관 속에서 글루텐을 섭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글루텐은 뭐냐면 밀가루에 들어있는 단백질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질병을 굉장히 많이 일으킵니다. 장루스 증후군도 그렇고, 셀리악병도 그렇고, 이런 질병들을 일으키는 게 글루텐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글루텐을 섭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요 동영상에서 앞에 동영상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밀가루를 피하는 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거든요. 또 비타민제를 매일 먹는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매일 3000 IU, IU라는 건 이게 인터내셔널 유닛 그래가지고 이제 세계에서 이렇게 기준으로 잡아놓은 건데, 생선 오일을 섭취한다. 예, 생선 오일을 현대인들이 많이 못 먹죠. 근데 이제 그런 것도 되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바다도 심각하게 오염이 돼서 사실은 이거저거 생선 오일을 생각 안 하고 드시다 보면 오히려 그게 심혈관계 질환이나 여러 가지 질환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멀티비타민을 섭취한다. 또 커큐민을 섭취한다. 이런 얘기들이 쭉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영양 이스트를 소량 먹는다. 그러니까 유산균하고 발효식품을 먹는다. 이런 얘기들이 쭉 있는 거죠. 이런 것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이제 저자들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4부에 넘어가서 놀라운 리코드의 효과 그래가지고, 리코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몸의 독소를 제거하고 알츠하이머 안 걸리기 위해서 이런 생활 습관을 이걸 따라하면은 좋다라는 건데, 10장이 이어지면서 그래서 리코드 쉽게 따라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5가지 효율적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거죠. 인지기능을 후퇴하는 사람들을 다시 되돌리는데 이 5가지를 하면 인지기능이 퇴화하는 걸 막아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인슐린 저항, 두 번째 염증과 감염, 세 번째 호르몬 영양소, 그 외 영양성분 최적화, 네 번째 독성 물질, 이거는 화학적인 거나 생물학적이나 물리적 독성, 그 다음에 이제 손실된 시냅스의 재건과 보호, 이 5가지를 하는 것이 알츠하이머를 예방을 하고 이런 얘기들을 이제 쭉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쉽다고 얘기하는데 쉽진 않아요. 여기 이제 뭐 기본 계획표 이렇게 쭉 돼 있는데 뭐 오일을 뭐 커큐민을 먹고 막 이런 건데, 저는 생활 속에서 오히려 더 음식을 가려 먹고 약간 비용이 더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유기농 음식을, 그러니까 재료를 사다가 집에서 요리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어쩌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즘 이제 뭐 유기농 채소가 아니더라도 이번에 뭐 불볕더위와 그 다음에 이제 이번 태풍 때문에 농작물 피해가 사실 심각합니다. 그리고 요즘 뭐 밥상에 뭐 물가가 너무 올라서 이거저거 올리기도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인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유기농을 사다가 두 번 드실 거 한 번만 드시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알츠하이머를 예방할 수 있는 또 지름길이 아닌가라고 또 생각을 해봅니다. 단순히 알츠하이머뿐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리코드 이거를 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일찍 시작할수록 성공 가능성이 커진다. 그러니까 기억력이 퇴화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미리 해주면 좋다는 얘기고요. 뭐 프로그램은 적어도 6개월은 유지해야 된다. 근데 뭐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구입을 해보세요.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갖고 뭐 출판사에서 뭐 받은 거 1도 없습니다. 이거는 제 돈으로 책을 사서 제 돈으로 책을 사서 제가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줄쳐가면서 읽어서 공부했던 내용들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리코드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뭐 아니면 저한테 구독자분들은 메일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여기 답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이걸 찍어서 기본 이거 찍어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은 적어도 6개월은 유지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세 번째는 무조건 따라하지 말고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읽어드리는, 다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따라하지 말고, 이 말을 저는 정말 맞다고 보거든요. 왜? 얼마 전에도 막 그랬지 않습니까? 뭐가 하나 좋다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아주 그냥 깡그리 그쪽으로 그게 다 좋다고만 생각을 하고, 뭐 저희 누님부터도 막 그런 식으로 무슨 오메가 좋다 그러면은 막 그거에 열광을 해서 이거 먹어도 되냐 안 되냐, 이게 어떤 게 뭐 더 좋은 거냐, 막 신문이나 TV에 광고 한번 나오면 그게 막 다 진실인 것처럼. 근데 무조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고, 뭐 정말 그런 게 하나 나왔다고 한다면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찾아보세요. 그렇다고 인터넷 뭐 거기에 달려있는 답글 말고 직접 도서관에 접속하셔서 거기에 관련된 뭐 논문을, 뭐 그렇다고 논문을 다 읽으란 뜻이 아니고요. 그 논문에서 얘기한 그 어떤 성분들의 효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따라하지 말고, 그리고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자.
내가 아파오는 이유가 먹거리에 있는 건지 생활 습관에 있는 건지 아니면은 뭐 내가 즐겨 먹는, 그러니까 결국 먹거리긴 한데, 예? 아니면은 내가 직업상 뭐 이렇게 독성을 많이 흡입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체크되지 않은 상황에서 좋다고 해서 남들이 누가 뭐 이거 먹고 누가 나았더라. 다시 한번 진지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하고 구독자님들하고 똑같은 부위에 똑같은 정도의 질병이 왔다고 해도 똑같은 어떤 걸 먹어서 똑같은 시기에 똑같이 낫지 않습니다. 절대로. 유전자도 틀리고 먹어온 생활습관, 식습관 뭐 다 틀리기 때문에 개선되는 시간, 뭐 회복도 이런 거에 따라서 다 틀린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기가 막히게 효과가 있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1도 효과 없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문제인지를 계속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계속 최적화한다. 그 다음에 검사를 자주 받는다. 이제 검사를 자주 받는다라는 것은 뭐 시냅스 쪽이나 그러니까 신경계 쪽을 조금 할 수 있으면 하라는 거고요. 여섯 번째가 참 좋은 말이 있어요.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내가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또 프로그램을 조정할 때는 이후 며칠 혹은 몇 주 동안 상태가 더 나아졌는지 나빠졌는지 혹은 변화가 없는지 확인한다. 이건 꼭 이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그렇습니다. 디톡스, 그러니까 뭐 해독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뭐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할 때도 그 사이클들이 있거든요. 살을 다이어트를 했다고 해서 쭉 빠지는 게 아니에요. 빠지다가 쭉 그냥 평행선으로 갑니다. 그러다 또 빠지고 이러거든요. 이 패턴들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살은 하나도 뭐 체중 변화는 없었는데 뭐 배변이 늘었다든지 변 상태가 좋아졌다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뭔가 개선이 되는 거거든요. 또 여덟 번째, 완벽을 위해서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된다. 우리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흡연이 대표적인 거지만 잘 참다가 한 열흘 참았다가 한 대 피면은 에이씨 그러고 계속 피는데 아니요. 그때부터 또 안 피시면 되는 거거든요. 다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완벽을 위해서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되는 거고요. 또 인지기능의 상태를 기록한다. 뭐 기억력이 뭐 예전에 뭐 가물가물했는데 이제는 뭐 말이 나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뭐 하여간 그 다음에 치료를 섣불리 중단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유지한다. 이렇게 쭉 하시게 되면 인지장애도 개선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289페이지에 이제 이 장을 끝내가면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25년 전 뛰어난 가정의학 의사이자 통합의학을 공부한 내 아내는 우리 연구진의 연구를 보면서 모든 병은 결국 영양소, 스트레스, 독성물질이 원인이라고 했다. 이분의 와이프도 의사입니다. 그 다음에 통합의학을 공부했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뭐 통합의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닌데 외국엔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모든 병은 결국 영양소, 스트레스, 독성물질이 원인이라고 했다. 그때 나는 알츠하이머의 원인인 분자를 언젠가는 발견할 것이라고 답했다. 아내 말을 일찍부터 듣지 않은 게 후회된다. 예. 제가 노상 말씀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정말 먹거리부터 생활습관이 모든 질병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11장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 때 이 프로그램을 돌리다가 뭐 위기가 올 수도 있고 뭐 포기하고 싶은 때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제 포화지방은 설탕이나 단순 탄수화물과 함께 먹을 때 혹은 식이섬유가 부족할 때 문제가 된다. 식이섬유를 섭취하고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화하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포화지방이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너무 지나치게 많이 먹는 건 안 되지만 적당한, 그런데 포화지방을 섭취할 때 식이섬유를 같이 먹어준다고 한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맞는 건지도 몰라요. 그죠? 뭐 삼겹살을 구워 먹어도 꼭 뭐예요? 나중에 밥을 볶아 먹지 않습니까? 뭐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고요. 12장은 이제 건강한 노후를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이제 장을 마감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그동안에 쭉 있었던 얘기들이 이제 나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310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으로 효과가 없다고 해서 여러 가지를 결합해도 효과가 없다는 뜻은 아니다. 단일 요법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개발되지 않을 것이라는 뜻도 아니다. 다만 알츠하이머의 원인이 다양한 만큼 여러 가지 원인을 해결하는 치료법을 써야 한다는 뜻이다. 네. 절대 구독자님들 이거는 명심하셔야 됩니다. 마법의 탄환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떤 질병에 딱 이거다라는 거는 없어요. 네. 다 복합적인 겁니다. 가장 복합적인 게 뭐냐면 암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으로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알츠하이머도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글루텐은 위장벽에 문제를 일으키고 장누수 증후군의 원인이 되며 염증을 유발하고 인지기능 장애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돼 있어요. 결국 현대인들이 밀가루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여성분들한테 왜 이렇게 빵을 좋아하세요? 맛있다고 하죠. 밀가루에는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316페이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의학적인 치료의 효과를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환자의 상태를 호전시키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환자가 나아졌느냐 여부다. 당연하게 들리겠지만 현실에서 환자의 상태는 그다지 주목받지 못한다. 증상만 해결하면 안 되는 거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아토피에 스테로이드 연고 쓰는 거죠. 좋아졌지만 보기에는 피부에는 좋아졌지만 실질적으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318페이지에 제가 노상 강조했던 얘기들이 이제 나오는데, 지난 몇백 년 동안 인간은 박테리아성 폐렴과 같은 급성 감염으로 사망했다. 네. 21세기의 가장 큰 성과는 감염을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를 개발하고 예방을 위한 보건정책을 만든 것이다. 그래서 사실 수명의 질을 높인, 수명을 길게 늘렸고 삶의 질을 높인 건 사실이죠. 이제 사람들은 그 급성 감염이나 이런 거가 아니고 암, 심혈관 질환, 퇴행성 질환 같은 복잡한 만성 질병으로 사망한다. 불행하게도 의사들은 급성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만성 질병을 치료하려고 한다. 그래서 어떤 약 하나만 사용하면 병이 나을 거라고 믿는다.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라는 건 뭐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문제라면 문제고 문제가 아니라면 문제가 아닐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제 친구들부터도 그렇거든요. 40대 때부터 당뇨약에 고혈압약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어쩌다 이제 만나서 친구들하고 이제 술 한잔 걸치게 되면 그래도 먹어도 되겠니라고 물어보면 하는 얘기가 뭐 약 먹고 왔다고 얘기를 하고 이제 뭐 그 마음도 이해는 되지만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정말 318페이지에 이 마지막 결론적인 얘기입니다. 지난 몇백 년 동안 인류가, 인간이 고통받았던 것은 급성 질환이었어요. 지금 현대의학이라고 하는 의학도 사실은 급성, 전쟁터에서 점점 점점 개발된 의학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대인들은 이 책에서도 얘기했지만 암이나 심혈관계 질환이나 비만, 당뇨, 알츠하이머 이런 질병, 만성질환으로 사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치료 방법도 좀 바꿔야 됩니다. 물론 현대의학을 다 배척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맹장 터졌는데 지금 뭐 어떻게 뭐 그렇게 합니까? 바로 현대의학의 손을 빌려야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하나가 절대적인 건 없다라는 거예요. 다 두루두루. 그런데 가장 앞에서도 잠깐 언급됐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먹거리와 영양소와 스트레스와 염증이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감기부터 암까지 모든 저변에 깔려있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염증입니다. 염증. 그렇기 때문에 염증을 없애야 됩니다. 염증을 없애려면 물을 많이 먹고 해독을 한 번씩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좋은 책으로 구독자님들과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